방금, 방금까지는 금속의 반응성 했죠. 근데 금속만 있나? 비금속도 있어야지. 근데 금속은 어떻게 전자를 어떻게 하는 거야? 잃어버리는 쪽이지. 그럼 비금속은 전자를 얻는 쪽이지. 그래서 알겠지만 비금속 그러면 누구야? 단원컨대 십칠 족 원소잖아. 얘는 전자를 얻으니까 환원 반응 갖고 얘기할 거야. 이때 십칠 족 원소들을 한번 써볼게요. 여기서는 플루오린, 염소, 브로민, 아이오딘. 일로 갈수록 전자 잘 얻음이 되어집니다. 오케이. 요거 이제 요걸 눈으로 외웠어. 이유가 있어. 자, 이유. 플로린, 염소, 브로민, 아이오딘 주기를 따져보자. 일로 가면 갈수록 주기가 어떻게 돼? 주기가 증가하죠. 주기가. 주기는 무엇을 의미해? 껍질수. 이주기 원소는 껍질이 두 개 있다는 뜻이거든. 그럼 껍질이 크면 클수록, 증가하면 증가할수록 거리는, 원자핵과 전자 사이 거리는 커지지. 그러니 인력은 어떻게 될까? 작아지지. 붙잡고 스테이하고 능력이 약하기 때문에 전자 잘 잃음이 되는 것이, 이렇게 쓰지 않고, 그래서 얘가 일로 가면 갈수록 어떻다? 전자를 잘 얻음이 되어지는 거예요. 음흠. 여기서도 한번 쭉 보십시다. 여기서 좀 특이한 게 있다. 얘도 적갈색이고 얘도 적갈색이래. 지금 근데 반응하는 방식이 좀 다르지 않니? 잘 봐, 색깔을 좀 여기서. 그리고 또 얘도 좀 기억해 주자. 색깔이야, 색깔. 담황색, 황록색, 적록색, 흑자색. 담황적흑이라고 외워주세요. 됐어요. 음, 이제 일 번 누구를 할 거냐면 얘를 할 건데 항상 이온화 시켜놔야 돼. Na 플러스의 이온, 염소야. 그러면 여, 염소하고 염소랑 브로민 중에 누가 더 전자를 잘 얻어?
이러지 마세요. 염소가 더 잘 얻지?
네?
이러지 말라고 내가 얘기했건만.
아.
그래서 외워야지. 그래서 서로, 서로가 대화가 됐지.
맞습니다.
음흠. 됐어. 그러니까 어떻게 돼? 얘가 가지고 있던 전자를 얘가 얘한테 뺏긴 거야. 그러니까 얘는 어떻게 돼? 얘는 브로민이 만들어지니까 적갈색을 띠는 거지. 됐어요. 자, 이쪽도 적갈색이래. 여긴 왜 또 적갈색인데 여기서 보자. 브로민하고 Na 플러스의 Cl 마이너스야. 그러면 얘와 얘를 봐서 누가 더 전자를 잘 얻어? 얘가 잘 얻으니까 전자에, 여기서는 전자의 이동이 있어 없어? 없죠. 그러니까 얘가 그대로 있어서 그대로 있으니까 적갈색이 된 거라고. 지금 얘 A는 반응해서 브로민이 만들어진 적갈색이고 C는 반응하지 않아서 브로민이 그대로 있어서 적갈색이고. 음흠.